네. 어. 자, 사주팔자 한번 해드릴게요. 사주팔자. 괜찮죠? 사주팔자 다 좋아하는 노래 해드립니다. 사주팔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마리 가져가지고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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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잘 도단네 잘 도단네 어떤 사람 잘 도단네 두려울 거 하나 없네. 빨리 찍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거의 날라실세 사주팔자 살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까지 그래서 그래서 여러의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에게 살려주고 우들레서 그러며 열린 다 했어. 놈의 사주팔자 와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약보지 마라 깔보지 마라 지구벽에 빼들라 이난나. 불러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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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거라. 아싸 아싸. 감사합니다. 얼마나 좋게 살아. 엄마 한번 만져보고 가시죠. 한번 만져보시죠. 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어떠니 날라실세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아까지 그래서 요놈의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 고말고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땅에 달렸는데 두 눈으로 그러면 열린다 했어. 오명의 사주팔자 보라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깔보지 마라 지구벽에 배들라 있나다. 사주팔자. 어머니 만져보기 기분이 어떠요? 내가 만져보기 기분이 어때요? 어? 옛날 생각나요? 따, 어, 따님이에요, 며느리예요? 어? 엄니, 따님이에요, 며느리예요? 딸이지, 딸이지, 괜찮아요. 딸 앞에서 만져도 괜찮아요. 만져보시오. 부끄럽게 뭐가 있어. 딸 앞인데. 아버님 살아계시고? 막내딸이, 아버님은? 오교을 오남매를 더불었어라. 그럼 다섯 번 해봤겠어, 이거지. 어, 더 했다고? 다섯 번 더 했다고? 와, 나 엄마도 그거 겁나게 밝힌갑도. 어, 다 재밌어? 응, 그래, 뭐, 막내딸이요. 어, 혹시 엄마 집구석에, 어, 오남이 났어? 다, 다 가버렸다고? 응, 뭐라지 하나도 몰랐다. 언니가 좀 해명 좀 해주면 안 되겠나? 뭐라 했노? 어, 오남매들 다 잘 먹고 잘, 살라고 했다고? 그 장땡이는 장땡. 자, 세, 세, 이번에는, 자, 입에 등불 한번 가자. 입에 등불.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아, 아, 아. 자, 이번에는 입에 등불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마 가만히 계시면 다 해지요. 일심으로 정력은 극락세계라 공이 어미로다. 다 해주네, 다 해줘. 내가 조금만 기다리시오. 자, 사, 자, 입에 등불 갑니다. 가자. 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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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좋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 이내 옷이 스치라. 동쪽에서 부는 바람 이내 화가 스치라. 바라보지 않는 내 인기여 누가 볼까 두렵소. 산꼭대기에 성인가 길에 등 뒤에 성일까 세상이 뭐라 흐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좋다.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이게 꼴뿐이도다. 강물 따라 흘러가는 다른 세월이 야속하워 내 영혼을 쉬고 살아하는 게 누가 볼까 두렵소. 산꼭대기에 성일까 길에 등 뒤에 성일까 세상이 뭐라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여러분의 등불이 되리라. 좋다. 라라라라라라라 어? 다음으로 못 가나지, 못 가나지. 감사합니다. 자, 이거 했을 때, 또, 가위장단 한번 쳐줘, 가위장단. 가위. 품바가 북도 치고 장구도 치고 깽가도 치고지만, 가위장단이 최고네, 가위장단. 자, 가위장단. 이번에는, 네, 울어라 열풍아로 제가 가위가락 한번 쳐볼게요, 가위가락. 네, 차근차근 쳐주세요. 북도 치고 장구도 치고, 엄마 좋아하는 창도 해주고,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창도 해주고, 다 해주고. 자, 이번에는, 울어라 열풍아 디스코 풍으로 갑니다. 자, 가위장단 가볼게요. 박수가 주세요.